자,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 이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새벽 세력의 입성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 켰습니다. 자, 새벽에 뉴욕 거래에서 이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이 중국 세력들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인 매수를 할 준비가 마쳤습니다. 자, 그야말로 이 트럼프, 바이든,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가 오늘 새벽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쯤 발표가 뜸과 동시에 중국 세력 입장하면 대략 육백 퍼센트, 많게는 팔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예측되는 코인입니다. 자, 네 시에서 다섯 시쯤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 새벽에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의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인 중국 세력들 매수할 준비를 마쳤죠. 자, 그리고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이 이티에프 정식 심사 서류 제출을 하면서 이 미국 세력들 또한 요 코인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쳤다. 그야말로 이 미국과 중국 이제 한꺼번에 노리고 있다라는 코인인 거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 대규모 비트코인 지금 자금이 조금씩 흘러가는 모습까지 확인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지금 총알을 움켜쥐고 있고, 오늘 새벽 발표 터지기만 하면 이 코인 그냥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여러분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 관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쯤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자, 왜 새벽 한 시일까요? 네 시일까요? 자, 바로 미국 시간 시차 기준으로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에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는 거죠, 내일. 자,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세력들이 이렇게 개인들이 이렇게 등쳐먹는 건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하여튼 오늘 여러분들이 반드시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건 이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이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쯤 어, 중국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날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이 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한 팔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딱 챙겨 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개인 번호 보시죠. 이 공일공 팔육구사 칠육일구 번호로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숫자 칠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 오늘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쯤에 이 중국 세력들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이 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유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어, 새벽 네 시쯤에 또 실시간 방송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받아가시고요. 아시겠죠?